안녕하세요. 보훈 알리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국가유공자, 보훈 대상자, 그리고 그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군 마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국군복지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국군복지포털입니다. 국군복지포털에 들어오시면 이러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맨 위에 마트 쇼핑타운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트 이용 안내, 네, 자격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군마트 이용 대상 자격 기준입니다. 현역 장병, 사관 생도, 사관 후보자, 부사관 후보생, 군무원, 국방부 가족, 십 년 이상 복무하고 전역한 군인, 국군 공무직 근로자, 국가유공자, 국가보훈 대상자, 본인뿐만이 아니라 그 앞에 가족까지 포함이 됩니다. 네, 그렇다면 그 가족이 어떻게 되냐? 네, 배우자, 본인 및 배우자의 직계 존속 비속까지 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마트 이용 대상자 본인 사망 또는 국적 상실 시 가족을 포함하여 이용 자격이 소멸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단 국가보훈처에서 지정된 국가유공자 유족증을 발급을 받으시면 국가보훈 대상자로 자격이 전환되어 군 마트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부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병역명문가가 있습니다. 어, 삼 대가 군대를 갔다 오면 병무청에서 병역명문가로 인정이 됩니다. 국가유공자, 국가보훈 대상자 분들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신분 확인도 합니다. 유공자증 보여주셔도 되고 가족관계 증명서 그 앱으로 등록하셔서 보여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다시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네, 쇼핑타운 현황입니다. 네, 계룡대에 있고요. 진해, 두미르, 네, 상무대, 자운대, 창원, 네, 평택에 이렇게 쇼핑타운 크게 있습니다. 이 부분도 이 근처에 있으시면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지사항을 보시면 네, 복지단 팔월 군마트 운영 현황이 있습니다. 어, 특이사항이 발생할 때마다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가끔씩 들어오셔서 이 현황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군 세부 운영 현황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렇게 지역, 마트명, 마트가, 마트의 크기, 그리고 운영시간, 평일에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그리고 토요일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점심시간은 몇 시인지, 일요일은 하는지, 네, 일요일은 대부분 안 하고 있습니다. 토요일도 안 하는 곳이 있기 때문에, 어, 이 표를 확인하셔도 되고, 만약에, 어, 표가 확인이 어렵다라고 하면 마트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전화하셔서, 어, 지금 가려고 하는데 문이 열렸는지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람이 많은지 대기줄이 있는지도 확인하고 가고 있습니다. 맨 뒤로 보시면 위치가 나와 있습니다. 이 위치를 네, 네이버, 어, 내비게이션에 검색하셔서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지역별로 나와 있고요. 본인에 해당되는 지역에 이렇게 세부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춘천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트명이 나와 있고 춘천의 화천, 네, 춘천, 원주, 강원도 양평까지 네, 이렇게 나옵니다. 네, 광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광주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렇게 전남 담양, 담양군, 임실군, 네, 전북 익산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본인이 해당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 마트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경기도에 산다, 그리고 강원도에 여행을 간다라고 하면 강원도에 마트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서 거기서 장을 보고 여행을 하곤 합니다. 이것도 되게, 어, 아낄 수 있고 좋은 꿀팁이기 때문에 유공자분들 그리고 그 가족분들께서도 이러한 꿀팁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총 군 영외마트가 백십육 개가 있네요. 좀 더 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국가유공자, 보훈 대상자, 그리고 그 가족에 대한 복지, 의료, 네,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 제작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